누군가 말했습니다. 정신과학의 결론은 결국 이 세상엔 쿨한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라고요. 사실 사람들에게 또 나 자신에게 쿨한 척하기 위해서 모든 문제가 꼬이기 시작해요. 화 안 난 척, 욕심 없는 척, 두려움 없는 척, 비겁하지 않은 척, 멍청하지 않은 척. 하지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많은 사람들의 방어기제, 성격의 빅5, 동기유형, 정신과학, 뇌과학, 심리학, 행동과학의 결론은 이 세상 사람들은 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니, 엄청 찌질하다는 것이에요. 고대의 학자들은 인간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를 이성이라고 생각했어요. 인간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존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현대 과학은 인간이 얼마나 쉽게 현혹되고 두려워하며 이성적이지 않은 판단에 휘둘리는지 밝혀내고 있습니다. 연구를 하면 할수록 인간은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멍청하고 찌질하다는 결과가 점점 쌓이고 있어요. 여기서 인사이트를 한번 발전시켜 나가 보겠습니다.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는 일단 내가 얼마나 찌질한지를 잘 알아내는 것이 첫 번째 관문입니다. 그것은 대단한 성장의 첫 발자국이에요. 내가 얼마나 찌질한지를 알고 점점 나 자신을 수용해 나가야 돼요. 이것은 별거 아니어 보이지만 굉장한 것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사회나 학교에서는 그 찌질함을 내보이면 폄하하고 감추면 칭찬을 해줘요. 근데 그게 다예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 알려줍니다. 내 마음속에 찌질한 존재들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 알려주지 않아요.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찌질한 마음을 모른 척하고 살아가는 것과 찌질한 마음을 발견해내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모른 척하고 살아가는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목소리를 평생 듣지 못하고 살아갈 수도 있어요. 자신의 마음 한 부분을 소외시킨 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자신이 평생 쿨한 사람이라는 착각을 가지고 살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좋습니다. 매트릭스 속에서 편안하게 살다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사실 스스로의 찌질함을 발견하는 것은 매우 고통스럽고 어려운 작업이에요. 무엇보다도 그걸 들여다보기가 굉장히 두렵습니다. 순간순간 지나가는 지금 여기에서의 감정을 캐치하는 것도 어렵고 그 캐치한 감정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려고 하면 우리의 기괴하고 부정적인 감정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노력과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어두운 바다 같은 내 마음속을 항해를 하다 보면 부정적인 감정 속에 파묻힌 진짜 빛나는 아름다움을 찾아낼 수 있게 돼요. 그것은 나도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이며 오히려 쿨한 척하기 위해 발버둥 쳤던 행동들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냥 차라리 순수하게 행동했다면 사람들에게 덜 상처를 주었을 것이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좋은 것을 줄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깊이 느끼게 돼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보석은 이전에 우리가 쿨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모습보다 더 빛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진짜입니다. 그렇게 나 자신을 이해하고 깊이 수용할 수 있을 때 다른 사람 또한 수용을 할 수가 있어요. 상대가 찌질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제서야 우리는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사람의 존재를 수용한다는 것과 곁에 두고 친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은 다른 얘기예요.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옆에 있기 싫은 사람은 있거든요. 다만 그 사람도 자신의 성장을 위한 길을 가고 있다는 점, 나도 그 사람처럼 성장을 위한 찌질한 몸부림을 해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찌질한 몸부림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어왔다는 점을 깊이 이해하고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미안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어두운 밤바다를 항해하는 배들은 서로 부딪히면 침몰을 하죠. 사람도 마찬가지로 서로 융합할 수는 없지만 어두운 밤바다를 항해하는 배들이 서로의 불빛을 보며 위안을 얻듯이 각자 성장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